네, 스마트 솔루션에 나가는 GPS 시계입니다. 6인치와 8인치인데요. 지금 케이스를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. 6인치짜리는요. 예, 가로가 700이고, 그 다음에 세로가 280. 그 다음에 8인치짜리 보겠습니다. 8인치는 920, 가로가 920, 높이는 360입니다. 예, 두께를 보시죠. 두께는 예, 둘 다 90입니다. 둘 다 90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결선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두 군데 다 전기는 가까운 데서 끌으시면 되고요. 요게 이제 안테나입니다. 안테나는 창문 근처에다가 올려놓으시면 됩니다. 하단 쪽에 올려놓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통신선은 같이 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예, 여기는 지금 네 가닥 선인데, 예, 세 가닥만 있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빨간 선 플러스, 그 다음에 까만 선이 마이너스, 녹색이 GPS 데이터입니다. 예, 그래서 요 세 가닥만 있으시면은 현재 시간이 자동으로 동작하겠습니다. 자, 껐다 켜 보겠습니다. 껐다 키면은 안테나 신호를 받아서 현재 시간이 바로 나와야 됩니다. 예, 요걸 봐서 예, 보시겠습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3시 48분 10초입니다.
네, 시간이 잘 맞는 상황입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3시 48분 20초입니다.
네, 이상입니다.